대전순복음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강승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가스펠 프로젝트 구약 일 권 십일 주차 씨름하는 야곱에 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백십팔 페이지를 펴주시면 됩니다. 인간은 누구나 지속적인 변화를 갈망합니다. 어떤 사람은 중독에서 벗어나기를 희망하고 또 어떤 사람은 계속되는 불화, 재정적 스트레스, 가족의 역기능에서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여러 변화를 시도해 보았지만 실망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변화에 대한 희망을 잃기 쉽습니다. 포기하고 싶은 유혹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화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좋아합니다. 오늘 십일 주차에서는 야곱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새 이름을 받게 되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원래 야곱의 옛 이름은 속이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삶이 어땠는지 그 이름이 말해 줍니다. 하지만 야곱은 하나님과 신비로운 씨름을 한 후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그의 후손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새 이름을 받았습니다. 야곱처럼 흠과 죄가 있는 우리에게도 정체성을 변화시키고 삶에 새 사명을 주실 하나님과의 만남이 필요합니다. 성경은 삶의 변화가 가능하지만 그것이 나 자신의 노력이나 의지에 달려있지 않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삶을 변화시키시는 분임을 창세기 삼십이 장에 나타난 하나님과 야곱의 상호작용에서 살펴볼 것입니다. 이제 세 가지 세션 포인트 중 첫 번째인 야곱의 옛 이름은 그의 흠있는 인격을 드러냅니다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이 주제와 관련된 본문을 읽을 텐데요. 본문을 읽기 전에 본문 이해를 위한 몇 가지 질문을 염두에 두고 읽기를 원합니다. 홀로 남은 야곱은 밤새 무엇을 했나요? 천사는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어떻게 했나요? 날이 새어 천사가 가고자 할 때 야곱은 무엇을 요구했나요? 이제 이 질문들을 염두에 두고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이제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 그의 아내와 자녀들 그리고 모든 재물을 가지고 자기 고향으로 가고자 합니다. 그런데 고향을 가고자 하니 형 에서가 생각납니다. 야곱은 이전에 에서를 속이고 축복을 빼앗아 달아났습니다. 그러니 형 에서를 생각할 때 마음이 무거운 것입니다. 먼저 자기 아내와 자녀들을 보내고 자신은 홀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홀로 남아 날이 새도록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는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게 하였습니다. 날이 새려 하니 하나님의 천사는 나로 가게 하라고 야곱에게 말했지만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가게 할 수 없다고 말하자 하나님의 천사가 야곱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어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의 내용은 베델의 꿈입니다. 야곱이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밤에 꾼 꿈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장에는 야곱이 라반의 집에 이르러 결혼하고 출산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또한 삼십 장에서는 라반을 속이는 야곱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삼십일 장에서는 야곱이 라반을 떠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라반을 떠나 고향으로 가는 야곱의 인생의 또 다른 세계가 열리는 것이며 그때 야곱은 홀로 남게 됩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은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는 장면인데 야곱과 천사와의 씨름은 두 가지 교훈을 줍니다. 첫째로 야곱의 인격에 결점이 있으며 하나님이 이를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부터 보면 야곱의 인생은 계속 속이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인생이 새로운 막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시점에 그것을 꼭 다루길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혈기 왕성하여 문제를 일으키고 광야로 도망갔고 광야에서 홀로 사십 년을 보내며 하나님의 손에 의해 연단받고 훈련받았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민족의 지도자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야곱을 사용하길 원하셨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야곱을 변화시키셔야 했습니다.
주님을 섬기는데 방해가 될 만한 죄를 짓거나 어리석은 결정을 한 일이 있으신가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나의 죄를 어떤 식으로 지적해 주셨나요? 하나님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어긋나게 하셨습니다. 그의 인격적인 결점을 하나님께서 간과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의, 그는 평생 절뚝거리며 살게 되었지만 자신의 욕심의 말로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죄에 묶인 사람들을 깨뜨려서 그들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용하실 때에 철저하게 그들을 훈련시키시고 또 하나님의 삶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해가 뜰 무렵 떠나야 할 상황에서 하나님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어긋나게 하셨습니다. 이는 야곱에게 책임을 묻고 그를 변화시키기 위함입니다. 축복이 임하기 전에 죄인 야곱이 반드시 깨어져야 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만한 그릇이 되기 위해서 옛 모습과 옛 죄성, 옛 성품이 깨어져야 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런 이유로 하나님이 그에게 이름을 물으셨을 것입니다. 그의 이름은 야곱, 즉 속이는 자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때까지 야곱은 자신의 이름에 걸맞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야곱의 씨름이 의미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형의 축복을 속여 빼앗고 아버지에게 여러 번 거짓말을 했습니다. 창세기 저자는 야곱의 마음이 죄악되고 방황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 징후를 통해 보여줍니다. 그 징후 가운데 하나는 야곱이 형과 아버지를 속인 후 밧단아람, 즉 동쪽 지역으로 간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동쪽은 종종 나쁜 일, 하나님으로부터 떠남을 나타냅니다. 이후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것도 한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했을 때에도 그들은 동쪽으로 추방되어 하나님의 동산에서 멀어졌습니다. 가인도 아벨을 살해한 후 동쪽으로 갔습니다. 롯도 소돔과 고모라 근처의 땅을 선택해 동쪽으로 갔습니다. 과거 때문에 현재 내 삶이 규정되는 것 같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야곱의 과거는 속이고 빼앗는 삶이었습니다. 평생을 그렇게 살아온 야곱이었기에 무언가를 쟁취하기 위해서 다른 방법을 생각할 그러한 지혜는 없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안에 죄된 본성은 평생 우리를 괴롭혀 우리로 하여금 본성대로 살도록 조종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과거의 잘못을 잊기 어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야곱은 자신의 욕심의 말로로 평생을 지팡이를 짚고 절뚝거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죄는 우리에게 상흔을 남기어 상처를 안고 살아가게 만듭니다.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야곱의 새 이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냅니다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이번에도 관련된 성경 본문을 읽기 전에 질문들을 염두에 두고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천사는 야곱의 이름을 무엇으로 바꾸어 주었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야곱이 천사와 씨름한 장소의 이름을 무엇이라 불렀나요? 이제 이 질문들을 염두에 두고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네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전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하나님의 천사가 야곱의 이름을 묻고 난 다음에 야곱이 대답하자 하나님의 천사는 이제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라고 합니다. 즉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꾸어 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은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였습니다. 또한 야곱을 축복해 주었으며 야곱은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습니다. 야곱의 새 이름은 이스라엘입니다. 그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곳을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의 브니엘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을 대면하고도 무사했기 때문입니다. 브니엘이라는 히브리어는 파님에서 나왔습니다. 파님은 얼굴이라는 뜻이고 엘은 하나님이라는 뜻으로 브니엘은 파님과 엘의 합성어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인 것입니다. 신인 동형 동성론적 표현으로서 하나님은 영이시지만 인간의 수준으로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어 야곱을 만나 주신 것입니다. 죄 있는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면 죽습니다. 그렇게 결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천사의 모습으로 내려오시어 야곱에게 메시지를 전하시고 씨름하신 것입니다.
천사와 씨름을 통해 야곱은 은혜로우신 하나님을 만나 변화됩니다. 비록 절름거리며 걷게 되었지만 변화된 사람으로 걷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정체성을 바꿔 주신 것입니다. 즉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시어 그의 죄성을 꺾어 버리신 것입니다. 야곱은 약속의 땅으로 떠날 때와 똑같은 속이는 사기꾼의 모습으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되고 싶거나 새 출발을 하거나 새로운 평판을 듣고 싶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를 위해 어떠한 일을 해보셨나요? 누구나 자신의 인생을 새롭게 디자인하여 더 나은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사람들은 이전의 실수는 잊고 새롭게 자신을 변화하기 위해서 특별한 계기가, 계기를 만들어 동기를 삼습니다. 새해를 맞이하거나 새롭게 직장을 옮기거나 동기부여가 될 만한 모임에 참석해 자신의 모습을 새롭게 변화시키려는 경우가 이에 해당될 것입니다. 나에 대한 평판을 바꾸고자 하는 것과 하나님이 새 이름을 지어주시는 것의 유사점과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나에 대한 평판을 바꾸고자 하는 것과 하나님이 새 이름을 지어주시는 것의 유사점은 변화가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차이점은 나 스스로의 힘으로 변화를 꾀하는 것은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것에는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름은 그 사람의 성격과 특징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름이 바뀐다는 것은 성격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삶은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로우시며 인내하시는 분인지를 보여줍니다. 야곱은 오랜 세월 동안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가까운 사람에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짓밟거나 상처를 주어도 개의치 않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야곱에게 인자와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삶을 변화시키는 일을 꾸준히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내 인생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는 것이 우리의 꿈이고 소원이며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무언가를 이루고 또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나의 존재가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정체성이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나의 빙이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존재가 정체성이 변화되지 않고서 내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시도는 어찌 보면 거짓이요 위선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being이 변화되어야만 doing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정체성, 즉 그의 being을 흔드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being이 흔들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의 브니엘 사건은 큰 격려가 됩니다. 삶이 아무리 엉망진창이고 잘못된 결정을 하고 관계가 어그러졌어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면 삶이 새로워진다는 것을 야곱을 통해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신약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고 가르칩니다. 따라서 우리의 정체성은 죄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이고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구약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삶의 실질적인 모습과 문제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신약은 우리에게 결정적인 답을 보여줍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는 답입니다. 야곱의 이야기는 하나님이 죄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인내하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고난이 때로는 고통스러워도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만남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회초리는 우리를 회개와 변화로 이끄시는 그분의 자상한 손길입니다. 더블유 에이 크리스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울고 부르짖고 깨지고 호소하고 매달리고 고개를 떨굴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합니다. 축복은 우리가 절름발이가 될 때, 우리가 상처를 받을 때 임합니다. 라고 말입니다. 또한 팀 켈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발견하려면 먼저 다리를 저는 연약함을 경험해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대부분의 사람은 즐거워 춤출 때 다리를 접니다. 라고 말입니다. 신자의 새로운 정체성에 대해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정체성이 근본적으로 변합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원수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권속, 사랑받는 자녀의 신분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리스도의 완전한 삶과 대속적 죽음, 부활의 근거에 의롭다고 선포됩니다. 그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며 과거의 실패들이나 현재의 분투로 규정되지 않습니다. 그는 흑암의 영역에서 건져냄을 받아 빛의 나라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 안에서 이전에 죄된 자는 죽고 새롭게 된 구원받은 자가 살아서 성장하여 더욱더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삶의 상황을 통해 회개하게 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또 회개에 이르기까지 고난이 필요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예수님을 믿게 되면 정체성이 근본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의 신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의 죄를 다루시고 회개하도록 이끄십니다. 고난, 기도, 교육 등 여러 가지 삶의 정황을 통해, 삶의 상황을 통해 하나님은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도록 우리를 이끄십니다. 야곱은 에서의 위협이 있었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갔고 자신이 변화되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고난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우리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야곱의 새 이름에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담겨 있습니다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이제 doing의 차원으로 나아갑니다. 야곱이 브니엘에서 하나님을 만난 것은 존재, 즉 being의 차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야곱이 새 이름을 받고 사명을 받는 것은 being의 차원이 아니라 doing, 즉 행함의 차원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관련된 성경 본문을 읽기 전에 질문들을 염두에 두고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밧단 아람에 돌아온 야곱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약속하셨나요? 야곱은 하나님과 이야기를 나누던 곳에서 무엇을 했나요? 이 질문들을 염두에 두고 창세기 삼십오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라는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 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베델은 야곱의 과거의 모습과 변화된 현재의 모습이 교차되어지는 곳으로서 하나님을 만났던 곳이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던 곳이며 새로운 이름과 더불어 사명을 받은 곳입니다. 하나님이 백성을 축복하시는 목적은 복을 쌓아두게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이들이 다른 사람들의 축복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사람들을 변화시키셔서 다른 사람들을 위한 변화의 매개자가 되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택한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 가장 큰 목적입니다. 이웃과 열방의 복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의 발전 과정을 보면 구 절에 축복을 주시고 십 절에 새 정체성, 그리고 십일 절에 책임을 주십니다. 십일 절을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시는데 이것은 창세기 일 장 아담에게서부터 주어진 것으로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까지 이어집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일관되게 자신의 구속사의 계획을 가지시고 인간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나오는 모든 인간들로 하여금 계속적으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가지고 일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베델에서 야곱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축복, 땅, 후손에 대한 약속을 재천명하십니다. 야곱의 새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을 축복하셨을 뿐만 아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처럼 야곱에게 생육하며 번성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야곱으로부터 큰 나라가 나올 것이며 그의 가문에서 왕들이 나올 것입니다. 야곱은 돌을 세워 징표로 삼고 하나님께 전제를 부어드리고 그 장소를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야곱은 정말로 생육하고 번성했습니다. 야곱의 두 아들이 이스라엘 나라의 열두 지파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야곱의 후손을 통해 왕, 메시아, 곧 세상에 구원을 주실 분이 오리라는 약속도 지키십니다. 하나님께 축복을 구하기만 하시나요? 아니면 받은 축복을 세상에 전하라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고 계신가요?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는 이유는 복을 쌓아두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받은 이들이 다른 사람들의 축복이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 복을 구할 때 자신이 중심이 되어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고 하나님의 복의 참된 의미를 깨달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야곱은 에서와 화해했습니다. 나중에 야, 하나님은 야곱에게 베델에 정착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야곱의 꿈에 처음 나타나셨던 곳입니다. 그의 응답에 야곱은 가족에게 모든 우상을 버리게 했습니다. 이 사건들을 통해 야곱의 삶이 점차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속도는 분명 느렸지만 발전적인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이렇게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푸아티에의 성 힐라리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씨름하는 동안 당신은 야곱입니다. 그러나 기도하던 그 축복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된 후, 후에 당신은 이스라엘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하나님 야곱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야곱의 경우도 그의 장자가 약속을 이어받지 않습니다. 약속은 유다에게로 전달됩니다. 유다를 통해 메시아 나사렛 예수님이 오실 것입니다. 열방의 빛이 되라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예수님이 완수하실 것이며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세상에 구원을 주실 것입니다. 야곱을 변화시키신 하나님은 야곱 혼자 축복받는 것으로 끝내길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야곱의 후손이 하나님의 구원을 세상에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육십칠 편 일 절에서 이 절도 이것을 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축복하신 이유는 세상을 구원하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야 할까요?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복을 받아 열두 아들을 낳고 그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됩니다. 또한 그의 후손을 통해 세상을 구원하시는 메시아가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흘러가게 하는 것은 것이 복받은 자의 사명입니다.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복을 이웃에게 어떻게 흘려보내고 있는지 또는 앞으로 어떻게 흘려보낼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야곱은 계략을 쓰며 속이는 자였지만 하나님의 인내와 은혜가 그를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변화를 겪기 전과 후의 야곱은 매우 달랐습니다. 이제 야곱은 온 세상을 축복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야곱의 후손들 가운데 마침내 한 처녀가 세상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낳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변화, 영원히 변화시키실 수 있고 우리를 통해 세상을 축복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과 목적을 주셔서 저, 전에 없었던 그러한 원동력으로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와의 연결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이름을 새로 지어주실 때 하나님은 그 이름에 그 사람의 특권과 책임을 담아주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새 이름을 얻은 신자에게는 구원의 특권과 선교의 책임이 있습니다. 선교적 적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름에 합당하게 살아갈 때 사람들이 우리를 변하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할 것입니다. 선교적 적용을 위한 세 가지 질문이 교재 백이십칠 페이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생각해 보시고 적용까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십일 주차 씨름하는 야곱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도 금주의 성경 읽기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다, 또한 다음 시간까지 십이 주차의 범위인 백이십팔 페이지부터 백삼십구 페이지까지 정독하시면 십이 주차를 함께 공부할 때 좀 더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주 십이 주차를 통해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